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엔케이맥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어제 나왔던 이 하락의 파동이 오늘까지 조금 이어지게 되었죠. 근데 이제 오늘 이 하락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증시도 안 좋았다. 어, 그게 조금 영향을 어느 정도 주었다라고 참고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럼 지금 상황에선 어떠한 식으로 이 종목 접근하면 괜찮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나오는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자면, 어, 엔케이맥스 내부 경영, 재무 건전성 문제없다. 오히려 사업에 속도를 낸다 이야기 드리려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찌라시가 어떤 식으로 돌고 있다? 그냥 내부 문제보다는 반대 매매. 사람들이 이걸로 대출 받아가지고, 어, 매매하다가 가격 빠지는데 이 빌려간 돈을 갚지를 못하네. 그러니까 이제 매도로 자동으로 연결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라는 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가능성이 좀 높구나 라는 부분 좀 참고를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시장 상황도 안 좋았다 보니까 투자 심리도 꺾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하락이 조금 더 가속화되지 않았나. 근데 지금은 좀 이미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고 반등도 나왔잖아요. 그리고 수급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오늘은 또 매수가 들어왔네. 그럼 여기가, 어, 이 흐름이 몇 번 더 나오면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버텼다면 매도 안 했다? 그럼 조금 더 끌고 가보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그럼 이제 언제까지 끌고 갈 것이냐, 요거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라 있어요. 뭐냐면, 자, 얘가 제약바이오죠. 근데 제약바이오는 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죠? 얘 지금 당장 돈 못 벌어요. 미래의 value를 끌고 오는 거예요. 성장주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미래 value를 더 잘 끌고 오기 위해서는 시장의 유동성이 필요합니다. 근데 유동성은 미국의 금리가 결정을 하죠. 근데 현재까지 나오는 내용은 원래 삼월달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팔십 퍼센트였는데 이게 사십 퍼센트까지 빠지게 되었거든요. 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월 아니면 어때요? 오월 아니면 유월입니다. 삼월에 대한 기대감이, 어, 작년 십이월부터 반영이 돼가지고 이렇게 꿈틀꿈틀 거렸던 걸 생각을 하면은 오월, 유월? 뭐 굳이 그때까지 기다리지 않더라도 그 전에 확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렇게 되면은 기대감 때문에라도 올라갈 가능성 높을 겁니다. 어, 이월 달이나 아니면 삼월 달부터 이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이것만 기다리면 최근에 시장 전체가 올라갔던 그 흐름이 다시 한번 반복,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굳이 여기서 매도를 하거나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금리 인하 한번 하기 시작을 하면은 지금 예상하는 게 최소 세 번이고요. 그리고 네 번 이상도 가능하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만 한 일 퍼센트 정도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차근차근. 그럼 그 기간 동안 제약바이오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흐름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을 또 할 수 있냐면요. 어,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 우상향의 흐름을 알잖아요. 이게 어, 올해 한 중순, 초순, 한 일 분기 끝날 때쯤 어, 요때부터 시작해서 연말 혹은 내년까지 이어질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엔케이맥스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너무 괜찮죠. 그래서 그냥 지금은 만약 물렸다면 눈 꽉 감고, 그리고 수급 봤을 때 외국인 괜찮다? 그럼 홀딩을 하면서 한 두 달? 길어봤자 두 달? 네, 두 달 정도만 버텨보시면 좋겠어요. 그냥 가격이 어디로 가든지 간에 팔지 말고 버티는 거예요. 떨어지든 올라가든. 왜? 최소한 지금 가격 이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테니까. 엔케이 주주 여러분들, 제가 계속 엔케이맥스 팔로우 할 테니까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일 빨리 보실 수 있을 거거든요. 여러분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고 저와 끝까지 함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전에 횡보했던 구간까지 빠른 회복이라는 장담은 못하지만 최소한 지금보다는 괜찮다니까요. 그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언제까지 끌고 가야 되느냐? 전 내년이요. 그것도 금리 인하 이제 시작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꾸준하게 올라가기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인하의 끝이 보여지게 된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게 된다면 이때 정리, 마무리를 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끌고 가줄 수 있는 대장이 있느냐 없느냐도 섹터 전체의 방향성이 갈리게 될 것 같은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 삼성 영업이익 일조 넘겼다라고 오늘 뉴스 나왔습니다. 대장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어떻게 봐야 될지에 대해서 지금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근데 이거 결국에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진짜 상장 폐지될 만한 이슈만 없으면은 반대매매 물량 소화하는 것도 금방이에요. 싼 가격이라면 눈에 불을 켜고 살려는 이들이 있을 테니까요. 특히나 이게 기관까지 달라붙으면은 난리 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걸 기다려라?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오월, 유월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 나오고 이게 높아지는 모습 보여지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거, 요것만 봐라. 자, 해서 이 엔케이맥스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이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은 좀 핵심만 이렇게 다룬다고 꼭 봐야 되는 거 정리를 해봤는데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힘들지만 좋은 하루 되세요.